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로 팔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시간 가운데 주님 수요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저녁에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만족을 위하여서 시간을 쓸 수 있지만 주님 앞에 시간을 드리며 나아가오니 주님, 이 자리에 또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 가운데 또 이 자리를 생각하고 기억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남아있는 한 주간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주님의 음성 듣고 돌아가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기도를 빼놓고는 그리스도인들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나이 많을 때나 적을 때나 그 어떤 때나 상관없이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냥 막 되는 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과 자세입니다. 기도할 때 믿음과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믿음 없이 하는 기도는 의미 없는 소리에 불과합니다. 또 올바른 자세, 즉 마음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좌로나 우로나 흔들려서 두 마음을 품기가 일쑤입니다. 제대로 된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기도하고 올바른 자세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이지요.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
오 절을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야고보는 기도할 것을 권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결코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참 이 칼 같은 야고보가, 야고보서를 읽어보면은 정말로 칼 같거든요. 딱딱 떨어지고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너의 행실이 어떠냐, 정말 칼 같은 야고보가 어쩜 이렇게 위로가 되고 힘이 나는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후히 주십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주님이 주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조건 없이 넘치도록 베푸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말씀은 모든 기도가 반드시 내가 원하는 것이 반드시 응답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그런 것이 반드시 응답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기도 응답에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선행되어야 할 조건들이 있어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후히 받으려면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선행되어야 할 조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조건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성도님 여러분, 기도 응답의 조건, 꾸짖지 않으시고 후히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믿음으로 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꾸짖음 당하는 것입니다. 또 같은 의미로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주시는 분이 확실한데, 반드시 주실 것인데 그 받을 것을 의심한다면 주는 이의 입장이 뭐가 되겠습니까? 주기로 작정되어 있는데, 확실히 주시는 분이신데 의심한다면 주님께 대한 불신앙입니다. 그런 자들은 주님께 얻기를 생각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기도의 필수 조건을 따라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기대 이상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감히 나와서 기도하기에 정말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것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주님을 의지하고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꾸짖음 당하지 아니하고 후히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표적인 예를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무엇이, 무엇을 원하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솔로몬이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나는 너무 어리고 이 나라는 너무 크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 나라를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지혜뿐만이 아니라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은 부귀와 영광까지도 넘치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러한 기도의 응답이 어찌 솔로몬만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나와 겸손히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항상 기대 이상으로 넘치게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어, 기대 이상으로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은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것 아닙니까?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 모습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돌아보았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여 믿습니다. 아멘. 될 줄로 확신합니다. 아버지 주여 주여 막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다시 근심하고 염려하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참 이렇게 믿음으로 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전하, 전해야 되는데 그 말을 전해야 될 사람이 믿음으로 구하, 구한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의심하고 근심하고 믿지 못하고 아, 어떻게 해야 하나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러한 모습이 저의, 저의 삶 가운데 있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야, 내가 참 믿음이 없구나. 내가 그때는 믿음 있는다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 다시 내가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나의 삶 속에는 참 믿음이 없는 모습이 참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시고 간절히 간구하신 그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한 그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돌아가셨을 때 그것을 다시 찾아오지 않는, 그래서 다시 근심하고 염려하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가 구하지 않은 여러 가지 은사들과 예비하신 복들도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올바른 자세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은 기도하는 자의 모습에 대해서, 기도하는 자의 자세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요약하면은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라. 두 마음을 품지 말라. 기도하는 자의 자세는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자세입니다. 기도에 대한 바른 자세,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 여기서 두 마음은 의심과 믿음이 뒤섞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의심과 믿음이 뒤섞여 있는 것. 참 아이러니한 말입니다. 의심과 믿음이 뒤섞여 있다. 두 마음이 있다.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믿고 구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응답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 그래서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며 하나님을 의지한다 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의심하여서 세상의 수단을 찾아가는 것. 이를 좀 더 들여다보면은 하나님과 세상 양쪽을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전형적인 두 마음을 품은 자의 모습입니다. 또한 기회주의자의 모습입니다. 말씀은 이러한 자들에 대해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개인적 교훈으로는 한때 다윗의 모사였지만 압살롬의 반역에 동참한 아히도벨과 같은 사람입니다. 얼마나 이 계략과 모사가 엄청났는지 하나님이 마치 알려주신 것 같은 그러한 모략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아히도벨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 이 두 사람이 개인적 교훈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공동체적 교훈으로는 아합 왕 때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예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시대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모든 상황과 여러 가지들이 다 다르지만 이들의 공통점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한 주인만을 섬겼어야 했는데 두 주인 사이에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양다리를 걸치며 기회주의적으로 움직이다가 결국 어느 쪽에서도 환영받지 못하고 멸망당했다는 거예요. 아히도벨도 다윗에게 있다가 반역을 저지른 압살롬에게 붙었습니다. 그쪽에 가면은 승산이 있어 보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망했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당했습니다. 가룟 유다 또한 마찬가지죠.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였지만 결국에는 두 주인을 섬겼습니다. 주님만을 섬기며 나아가야 되는데 두 주인을 섬김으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이것이 양다리를 걸치고 두 마음을 품은 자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한 마음으로 구하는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한 마음으로 구하는 자들의 모습, 바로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아이들은 순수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얼마나 순수한지 무엇을 구할 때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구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부모나 어른들에게 달라고 하는 얘기를, 무언가를 구하는 얘기를 들어볼 때는 얼토당토 않는 거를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뭐 비행기를 사주세요. 뭐 저는 대통령이 되고 싶어요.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순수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보고 들은 대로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엄마 아빠를 언제나 최고로 생각하고 의심 없이 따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어린아이처럼 되라라고. 그런 자가 천국에 갈 것이라고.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간절한 기도의 응답을 받기 원한다면 무엇을 구하기 이전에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무엇을 구하기 이전에 어떤 마음으로 구해야 할까? 이것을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일체의 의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믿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들까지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의심 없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의심이 들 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의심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기도한, 믿음으로 기도한 그 기도의 제목들이 다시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근심과 염려로 다가온다면 그때도 주님 앞에 기도하기 바랍니다. 주님, 지금 내 마음속에 의심이 듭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믿음으로 구한 대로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나의 인생, 나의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의심이 들 때마다, 내 마음속에 두 마음이 들 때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마음이 나에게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나아가는 우리 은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돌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해야 한다는 것을, 두 마음을 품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하지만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니 어쩌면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의심과 염려와 걱정들이 다시 차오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더 큰 믿음, 더 큰 신앙, 더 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불일 듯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 큰 믿음으로 주님 살아갈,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은좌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남아있는 한 주간 가운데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